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영지주의, 다시 말해서 니골라당. 니골라당이 누구냐 하면은 캐톨릭이에요. 그래서 이 니골라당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말씀을 전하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번 시간에 니골라당 캐톨릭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캐톨릭의 실체를 정말 사람들이 알고 마귀 캐톨릭의 실체를 정확히 알고서 살아가면서 참으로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받아 의인되었다. 예수님의 피로 내 모든 죄가 영원히 씻겨져서 내가 영원히 죄 없어졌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입혀주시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은 복음을 끝없이 대적을 하면서 복음 가진 성도들을 어떻게 하든지 방해하고 구원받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든지 늘어나지 못하게 정말 온갖 공작을 하는, 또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참 이러한 그 캐톨릭 실체를 정확하게 알고서 또 그 캐톨릭의 실체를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그래야지만 캐톨릭에 속는 사람들이 또 말씀으로 캐톨릭의 실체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을 받아들이러 나오는 그러한 일들이 정말 대대적으로 되어질 것을 참 깨닫게 하신 하나님, 참으로 이번 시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 이 니골라당이 예수님의 보혈을 대적하는 마귀 루시퍼 숭배하는 카톨릭, 이게 엄청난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마귀 카톨릭의 계략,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 계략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캐톨릭 니골라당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말씀을 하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서 우리를 영원히 의롭게 하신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 이번 계시록 2장에서 발람이 나오고요. 그리고 버가모 교회에 이제 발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니골라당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이세벨이 나와요. 이세벨. 다 같은 세력입니다. 이들이 니골라당입니다. 그러니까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 바로 앞에 그 모압 평야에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소식을 들은 모압 왕 발락이, 그러니까 이제 발락에게서 대략 한 640km 떨어져 있는 그 유프라테스강 브돌 강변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살고 있는 그 발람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선지자로서 생활을 했는데, 정말 그 어떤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이 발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선지자로 대접을 받는 거짓종이었죠. 그러니까 그 발람을 데려오게 해가지고 누가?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게끔 이제 그러한 일들을 꾸몄는데요. 그것이 이제 민수기 22장부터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민수기 22장에 발람, 그래서 이제 모압왕, 그러니까 640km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아무리 말을 타고 가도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이제 뭐 서울에서 아마 부산까지가 그렇게 400km 뭐 이렇게 알고 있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요, 640km다 그러면은 굉장히 먼 길이죠. 지금 차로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은요, 말 타고 가도 그래요. 말 타고 가면 더 힘들죠. 말이나 뭐 나귀는 좀 그럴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귀족들, 발락 왕이 발람에게 이제 귀족을 보내가지고 오라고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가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안 갔어요. 그랬더니 이 발락이 발락이 이제 더 많은 귀족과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것을 준다 그러면서 발람을 데려오라 그러죠. 그래서 이제 발람이 기도를 하는 거죠. 민수기 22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진행하여 모압 평지에 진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여기를 참 보여드려야 되겠네, 그죠? <laughs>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의 많음을 인함이라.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의 연고로 번민하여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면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때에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자를 브올의 아들 발람의 본향 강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가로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컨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쳐서 이기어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수의 예물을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로 그에게 고하매, 이제 발락 왕, 예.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호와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와 함께한 이 사람들이 누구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온통 관심이죠. 이들이 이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오늘날의 이스라엘, 거기 이제 하나님께서 들어가라라고 이제 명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라서 이제 그 지금 모압왕, 그러니까 모압의 평야에 지금 있는 상황에 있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눈동자같이 지금 보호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와 함께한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고하되 모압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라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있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모압 평야에 있어가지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잖아. 그래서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니라.
하나님의 뜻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자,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여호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래서 이제 돌아갔다가 이제 다시 보냈잖아, 모압 왕이. 그죠? 그래서 다시 보내가지고 이제 이 발람에게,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귀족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컨대 아무 것에도 꺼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이제 발락 왕이 이제 두 번째로 보내갖고 이제 이렇게 말을 전하는 거죠. 귀족을 통해서 발람에게. 내가 그대를 높여, 높여 크게 존귀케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컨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이제 여러분들 있잖아요. 그 뭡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니, 발람이 아무리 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 할지라도 뭐 그 사람이 뭐 아유 저주하라, 뭐 저주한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고 그러면은 아무리 뭐 그렇게 해도 아니 하나님이 도우시는데 뭐 그게 되겠나? 그쵸? 물론 이제 그죠? 하나님은 이 발람의 저주 자체를 못하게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혼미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정복전쟁, 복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막는 세력, 이것이 이제 니골라당인데요. 자, 발람이 하나님이 무서워가지고 왜 저주 안 하고 축복하죠. 그 말씀이 이제 22장에서 민수기 25장까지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아유 뭐 발람이 뭐 아유 저기 저 아무리 사람들이 인정해도 뭐 저주한다고 뭐 사람들이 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이길 수 있나? 이런 생각 여러분들이 하잖아, 그죠? 물론 못 이기지. 그런데 왜 발락 왕이 이런 일을 꾸밀까요? 이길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꾸미는 거죠. 그렇잖아요.
여태까지 되어지는 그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을 향하여 수많은 거짓말과 수많은 공작과 수많은 공격 뭐 이런 것들이 왜 되어졌습니까? 마귀 사탄이 이긴다라고 생각하고 한 거예요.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되어 천국 간다 그러면은 이단 이렇게 누가 찍었어? 캐톨릭 예수회를 통해서 그렇게 찍었잖아. 그죠? 구원파라는 이름을 만들어가지고 붙여가지고. 어? 그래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는 아주, 그러니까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거든. 그 지금 발락왕하고 똑같은 일을 하는 거죠, 지금. 발락왕, 뭐 나중에 발람이 또 그 일을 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발람의 길이 뭐냐? 공작을 얼마나 해댔어요, 그동안에. 이 복음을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다 라고 이제 하는 분들에게 이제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죄인인 사람들은 왜 그러냐면 거듭난 성도들이 전하는 복음을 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여전히 죄인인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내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내가 영원히 죄 없어졌다. 이 말씀을 거절하기 때문에 여전히 죄인인 거거든요. 구원받은 게 아니지, 죄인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내 모든 죄를 영원히 씻은 예수님의 보혈을 전해갖고 사람들이 의인으로 탄생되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으니까 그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음을 대적하는 마귀 세력 니골라당 캐톨릭이 그렇게 난리를 치면서 저주하면서 걔네들은 이단이요, 복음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사람들은 이단이요, 구원파야 막 이렇게 붙여가지고 저주를 해왔잖아, 그동안에. 지금 그 짓을 여기 지금 민수기에서 하고 있잖아요. 발락왕이. 그죠? 발락왕이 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막으셨죠. 그래서 발람이 하나님이 두려워가지고 이제 저주가 아니라 완전히 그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그 말씀을 4차에 걸쳐서 왜 축복을 하잖아. 축복의 이야기를 하잖아요. 발람이. 예, 그러나 이제 민수기 25장에 가면 결국은 어때요? 결국은 발람이 돈이 탐이 나가지고 발락왕의 말을 듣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압이 섬기는 그 신 바알브올에게 이제 제사 지내는 날 축제라 그러면서 이제 광야에, 모압 광야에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거기에 그때는 모세도 있고 다 있잖아. 레위지파 뭐 해가지고 쭉 있는데 이제 그 변두리에 있었던 그 주변에 그 에무베, 루시갓, 시므온 지파가 그러니까 동편에 그러니까 이제 법궤가 딱 있잖아요. 동편에 성막이 이렇게 있고 법궤가 있고 성막이 있고 동편 문으로 이제 에서 1km 내 1km에 이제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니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동편 문과 그 유이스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 사이에 그 레위 지파하고 이제 모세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레위 지파 전체가 아니라 아론과 모세 지파가 이제 거기 있는 거고. 예. 그리고 이제 남쪽에 이제 루시가 르우벤 시므온 갓지파. 이번에 그 뭡니까? 바알 브올의 일로 이제 24,000명이 죽임을 당했는데 우상숭배해가지고 거기에 주된 역할을 한 자가 시므온 지파잖아, 그죠? 시므온 족장, 네, 족장의 아들 시므리. 그리고 그 저기죠, 이 시므리가 데리고 온 여자가 미디안 족장의 딸 고스비. 다 그러니까 그냥 족장의 딸과 아들이 여자를, 그러니까 이제 그 여자를 고스비를 시므리가 텐트로 불러들였지. 이스라엘 텐트로. 그래서 이제 비느하스가, 제사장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그냥 꽂아버렸죠. 그래서 죽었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멈춘 거죠. 그러면서 24,000명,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우상숭배로 인해 가지고 24,000명이 죽임을 당했다니까. 하나님의 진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이 이제 바알브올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발람이 그 일을 꾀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발락 왕에게 이제 왕이요, 제가요, 나중에 이제 돈을 주니까 결국은 이 발람이 네, 일을 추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을 시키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해갖고 죽일까 이제. 그래서 모압왕 발락이 축제를 이제, 그러니까 제사 지내는 날을 축제라고 이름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자들을 쭉 보내갖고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그 주변에 그냥 광야에 진치고 있는 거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아유, 우리 저 축제가 있는데 음식도 많고 가지 않겠어요? 대표 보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남자들이 쭉 따라갔어요. 24,000명이 죽임당했네, 그죠? 쭉 따라갔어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세상에 그동안에 평소에 봤던 그 여자들이 아니잖아. 광야에서 옷 맨날 똑같은 옷 입고 <laughs> 수수한 이스라엘 그 백성들 여자들만 보다가 화장하고 화려한 옷 입고 막 아주 그냥 또 이제 얼굴 예쁜 여자들만 또 데려다가 놨을 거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온갖 그냥 걔네들의 목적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자들이 이제 그 제사에 참여해서 절하고 음식 먹고 이제 그렇게 만드는 거거든. 그렇게만 만들면 돼. 그러니까 뭐 여자들이 간이고 술 빼고 다 빼주는 거지. 그 이제 이 이스라엘 남자들이 포도주를 이제 갖고 왔어, 여자들이. 그래갖고 이거 마시세요. 아, 우리 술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 이건 술이 아니에요. 아, 또 거짓말. 왜냐하면 얘네들은 거짓말을 해가지고 목적 달성하는 게 이제 목표잖아. 속이는 거니까. 아, 이건 술이 아니에요. 우리 동네에서 만든 음료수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 그래서 먹었어. 알딸딸해지면서 눈에 뭐가 괴이한 것이 보이면서 한 잔 더 하세요. 그러면서 결국은 나중에 정신 차려보니까 어떤 일을 했어요? 바알브올에게 절을 했네. 음식을 먹고 우상 제물 바친 거 그냥 음식 갖다 먹고 절하고 뭐 전 난리를 피운 거예요, 이제. 그것이 민수기 25장의 말씀입니다. 네. 자, 민수기 25장을 보겠어요. 그러니까 뭐 아주 그냥 파괴 작전. 네. 우상 숭배하도록 아주 사람들을 유혹해가지고 한 그 발람의 꾀. 그것이 발람의 길이요. 그 발람이 니골라당이요. 그러니까.
계획해갖고 실행에 옮겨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파괴하는 전략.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요, 민수기 25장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여기 지금 이제 그 전에 죄송합니다. 24장을 보면은요, 4차까지 축복을 해. 하나님이 무서워가지고. 응. 왜냐하면은 저기죠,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랬는데 아유 다시 기도해 볼게요. 이제 탐이 나니까, 이제 탐이 나니까, 탐이 나니까. <laughs> 네, 여기, 왜냐하면 제가 여기를 설명을 못 드렸어. 할 얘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요. 근데 해야 되겠어서요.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그러잖아요. 발람이 발락의 이제 이거 이제 두 번째로 보냈을 때 왜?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발락이 그 집에 은금을 가득히 채워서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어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여러분들 이게 문제예요. 그죠? 아니 하나님 말씀에 가지마 한번 말씀을 하면 가지 말아야죠. 근데 또 뭔 미련이 남아가지고 내가 다시 기도해 볼게요. 이건 가고 싶다는 얘기잖아. 이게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가고 싶으니까 보내주세요. 이러는 거지 뭐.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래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 보냈어요. 아니 보낸 게 아니라 이제 그 하나님이 네 마음이 그래? 가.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된다 그래가지고 보내고 싶은 마음은 아니죠. 그죠? 근데 이제 이 발람의 마음이 이렇잖아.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 그럼 내 말만 준행할지니라 이제 그렇게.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이 화가 나셔가지고 22절 그가 행함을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타고 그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떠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이거 이제 발람은 지금 여호와의 사자가 안 보여요. 칼 든 게. 그걸 하나님이 누구한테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귀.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비비어 상하게 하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그러니까 이 발람이 얼마나 아파. 아이고 아파. 이렇게 아파. 야, 이 당나귀. 어? 이러면서 이제 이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가 무서우니까 벌벌벌벌 떨면서 어디 뭐 피할 데도 없잖아. 그죠? 좁은 길에. 그래갖고 이제 담에다가 이제 막 달달달 떨면서 이제 발람의 그 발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막 달달달 떠는 거지. 막 비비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발람이 아주 죽겠는 거죠. 아주. 그래서 이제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비비어 상하게 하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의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그래서 이제 나귀가 너무 아프게 하니까 발람이 나귀를 때렸어요. 이때 이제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나귀가 여러분 말하는 거 들어봤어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나귀가 그래요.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어? 나귀가 말을 해? 어머, 하나님이 화가 나셨구나. 이래야 되는데 그렇질 않죠. 이 나귀, 발람이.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는 연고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그러니까 나귀가 가만 안 있죠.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네가 오늘까지 네 일생에 타는 나귀가 아니니? 내가 언제든지 네게 이같이 하는 행습이 있더냐? <laughs> 나귀가. 그 나귀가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언제 당신 말을 안 들은 적 있어요? 내가 이제 발람이 또 뭐라 그래? 가로되? 없었지. 없었느니라.